해피해피아님, 남자친구가 사수 끝에 명문대 입학했는데 입학하자마자 같은 과 동기를 환승이별을 했습니다. 말씀을 주셨는데 사람은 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건 사람은 다 못됐어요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이치예요. <laughs> 내가 막노동을 할 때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막노동이고 그 사람들과 나의 공통점이 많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 사람들과 교류하게 되는 거고요. 근데 내가 막노동을 하다가 만약에 로또에 당첨돼서 이사를 가고 생활 환경이 바뀌고 직업도 바뀌고 그래서 만나는 사람도 바뀌면 또 거기서 사람들이랑 교류가 이루어지고 옛날에 교류했던 사람은 없어지는 건 자연스러운 세상의 이치입니다. 그거는 그 사람이 못되고 착하고의 문제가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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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해피해피아님 남자친구는 그 명문대 간 다음에 거기서 환승 이별을 한 사람은 나쁜 사람이 아니라 그냥 보통 사람이에요. 훌륭한 사람은 아니죠. 그냥 근데 보통 사람이에요. 보통 사람은 그렇게 됩니다. 예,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상한 일은 야, 쟤는 명문대 가고 상황이 엄청 좋아졌는데 이전 사람이랑 계속 잘 지내. 그게 오히려 놀라운 일입니다. 그런 게 보통 사람이 아니고 훌륭한 사람이에요. 예. 근데 보통 사람이 인정해 주세요. 그리고 그럴 땐 한번 자기를 봐보세요. 해피해피아님은 상황이 나아졌을 때, 내가 상황이 안 좋아졌을 때 지내던 사람이랑 교류 안 끊겼어? 다 끊기고 삽니다. <laughs> 저런 거는 마음 아픈 사연이 별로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사람, 인간 세계에 항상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이치예요. 거기서 이제 원망해. 어떻게 나를 버릴 수 있지? 그리고 이제 자기를 보면 자기가 옛날에 중학교 때 시골 살 때 만났던 친구랑 연락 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명문대 가서 나랑 연락 끊긴 친구는 욕하면서 자기는 옛날에 시골 친구랑 연락 안 하고 있는 자기는 못 본다는 거예요. 예. 그럴 필요 없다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보는 순간 아, 나도 보통 사람이었고 내 남자친구도 보통 사람이었구나라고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억울합니다. 그게 아니고 해피해피한님한테 좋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왜? 나도 보통 사람이네? 남자친구도 보통 사람이네? 그럼 뭐가 없어질까요? 그러면 원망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럼 원망이 없어지면 해피해피님은 자기 인생 살면 돼. 가서 남자 만나요. 이미 떠난 남자 계속 잡아가지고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냐, 나한테 그럴 수 있냐 원망하고 계속 하면은 내가 남자를 못 만나고 있는 거예요. 내가 해피해피아님한테 엄청 지금 막 밀어붙이고 있잖아요. 근데 밀어붙인 이유가 뭘 것 같아요? 해피해피아님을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원망이 없어지면 내가 좋습니다. 상대방은 좋은 거 하나도 없어요. 나 혼자 좋은 거예요. 예. 지금 해피해피아님 채팅 안 올라가고 있거든요, 여러분. 지금 제가 봤을 적에 지금 해피해피아님 지금 열받아가지고 핸드폰 던진 것 같거든요. 여러분, 해피해피아님 지인 있습니까? 혹시 전화 좀 한번 해보십시오. 지금 전화통 던진 것 같거든요, 벽에다가. 지금 전화기 부서진 것 같아요. 지금 혹시 전화기 던지셨으면은, 아, 아니에요? 아, 전화기 아직 살아있습니까? 액정만 깨졌어요? 예, 해피해피아님 지금 채팅 올라왔거든요. 지금 액정만 깨졌으니까 지금 전화기 작동을 하는 상황이니까 예, 조금 더 가볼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해피해피님한테 드릴 말씀 다 드린 거예요. 해피해피아님이 남자친구가 명문대 간 다음에 거기서 환승연애 이별을 당했잖아요. 근데 해피해피아님이 어떤 남자친구를 만나. 근데 그 친구가 군대에 가서 이제 2년을 있는데 요즘 1년 반이에요? 근데 이제 친구가 군대에 갔어요. 그럼 근데 옆에 수업 듣는데 되게 괜찮은 남자가 나한테 대시를 해올 때 <laughs> 해피해피아님 마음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아니야! 나는 절대 그런 거 없어라고 될까요? 보통 사람의 마음이에요. 그 친구도 보통 사람이고 나도 보통 사람이야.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내가 이 말을 하는 건 해피해피님이 이렇게 해서 원망이 없어졌을 때 누가 좋냐는 거예요.
자, 여러분 너무 지금 해피해피님 갖다가 조진 것 같은데 지금 도마 위에 올려놓고 다 졌거든요. 중식도로. 자, 다음에 도마 위에 올라오실 분들 손 들어주십시오. 지금 라이브 분위기 지금 어차피 망한 것 같거든요. 지금 다음 횟감 올라오십시오. 예, 새꼬시로 <laughs> 물회 한번 먹자 오늘. 예, 잠깐만요. 아, 너무 제가 제 말만 했죠. 이분하게 구워진 해피해피 지금 overcook 됐어요. Overcook. 토토님, 털개님 덕에 정신적으로 좀 편해져서 그런지 오늘 택배 도둑 맞았는데 기분이 예전만큼 나쁘지 않더라고요 하셨네요. 예, 정신 차리시고요. 잡아주세요. 범인 잡아주세요. 지금 CCTV 추적하십시오. 그냥 내일 전화해서 해결하지 뭐. 저거 부작용이에요. 정신 챙기시고요. 바로 도둑 잡으러 가십시오. 농담입니다. 토토님 상태가 좋은 상태예요. 댓글을 남기셨네요. 저는 부정적인 사람에게도 마음을 내줬었거든요. 근데 돌아오는 건 모두 저한테 <laughs> 마약 중독자 같이 생겼다. 회사, 학교, 새로운 모임 어딜 가도 웃으면서 잘해줘도 그런 사람이 꼭 생기더라고요. 월드님이 내가 왜 웃으면서 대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인상을 좋게 평가해줬으면 좋겠다. 좀 잘 보이고 싶다는 마음에서 하는 거면은 내가 투자한 거잖아. 그 내가 왜 스트레스를 받아? 계속 나는 그 투자를 하는 거지. 그 사람들이 내가 이렇게 나이스하게 대해주면 나를 무조건 좋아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 제가 죄를 미워하되 사람 미워하지 말자. 밝음을 전파하고 싶다. 이것도 있어. 그러면 좋은 마음이네. 그러면 내가 밝음을 전파하는 것 자체에서 보람을 느낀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월드님은 내가 밝음을 전파하면 이 사람이 밝아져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계신 거거든요. 근데 그건 테니스 코트를 넘어가는 거라는 거예요. 제 생각은. 내가 사람들을 밝게 대하는 것까지가 내 코트예요. 그 사람이 밝아지고 어두워지고는 그 사람 소관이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채식주의가 옳다고 생각하게 되는 시점이 있어요. 사람들이 어디 농장에 갔는데 소가 이뻐가지고 만들었더니 음매해가지고 소가 너무 귀엽다. 이런 소를 먹다니 착한 소를 먹을 수가 있지. 이렇게 됐다든지. 근데 다른 사람들은 그걸 모르고 있어. 그럼 예를 들어 채식주의 쪽으로 사람들을 조금 필요한 정보를 주고 싶어요. 자기가 알려주는 것까지가 내 역할이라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이 이러는 거예요. 채식주의를 제가 4년을 사람들한테 전파했는데 아무도 채식주의로 안 바뀌었어요. 나 이 사람들 뭔지 모르겠어요. 이걸 하지 말라는 거예요. <laughs> 나는 채식주의가 옳다고 생각하니까 나는 전파했을 뿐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이 채식주의자로 전환하는지 아니고는 자기 소관이에요. 예. 그 욕심을 부리는 거예요. 그거는. 사람들이 내 마음대로 움직이기를 바라는 내 마음이라는 거예요. 월드님을 지금 조지는 게 아니고 월드님은 저 정도 생각하고 사람들한테 편안하게 대해서 사람들이 월드님을 만만하게 대한다? 그럼 제가 옆에서 볼 때는 월드님은 어떻게 보이냐면 훌륭한 친구네. 친해져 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죠. 예. 근데 거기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만만하네 이용해 먹어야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내가 사람들한테 만만하게 대해주기로 결정할 때는 이 두 사람 다를 내가 받아들이겠다는 결정이 있어야 되지. 근데 나는 내가 착하게 대해주면 다 나한테 착하게 대해줄 거야. 요 사람만 받을 거야. 나한테 만만하게 대하는 사람은 있으면 안 돼. 이거는 내 안의 모순이라는 거예요. 내 안에. 상대방이 잘못된 게 아니고 내가 모순적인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김재만님, 내 어둡게 살게 내버려두는 게 정신건강을 챙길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겠죠. 근데 이제 내가 마음이 좀 넓어. 그러면 조금 저렇게 월드님처럼 좀 잘 대해줄 수 있겠죠. 잘 대해주는 게 잘못된 건 아니고 좋은 거죠.
여러분, 이렇게 지금 지루한 얘기하고 있는데 시청자가 오르는 기현상 휴 역시 나는 간장종지야. 간장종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간장종지여도 괜찮아요. 뽀님은 그럼 자기 간장종지란 걸 알고 간장종지에 맞게 사시면 돼요. 그 말인즉슨 뭐냐? 간장종지는 뭡니까? 내가 사람들한테 이득이 안 되면 내가 그렇게 잘 안 대해준다는 거겠죠. 나한테 좀 이득이 될 만한 사람한테만 도와주고 거의 확실해야만 도와준다. 아니면 난 안 대준다. 이런 식의 간장종지면은 그래도 살더라도 돼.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대신 내가 요만큼 줬는데 왜 요만큼 오지? 왜 나를 사람들이 안 좋아하지? 사람들이 나한테 왜 안 친절하지라는 생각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간장종지의 그게 운명인 거예요. 그게 간장종지의 운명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그걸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laughs> 사람들이 살다 보니까 나한테 그렇게 친절하고 긍정적으로 대해주는 사람이 참 없어, 살다 보니까. 응? 내가 간장종지로 할 때는 그 운명을 받아들이고 그 세트로 가는 거기 때문에 <laughs> 나는 나한테 이득되는 사람한테만 잘해줬는데 왜 그러지 않은 사람은 나를 별로 안 좋아하지? 라는 건 자기 모순이라는 거예요. 상대방의 모순이 아니고. <laughs> 그러니까 그것만 알면 돼요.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라이브니까 좀 웃기게 해서 그렇고요. 뽀님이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필요 없어, 나는. 나는 사람들에게 막 그냥 막 많이 많이 막 알고 지내는 사람이 아니야. 그러면 그대로 살아도 되지. 왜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해야 돼? 그럴 필요 없습니다. 예. 내가 가진 에너지만큼 잘해주고 그렇게 사는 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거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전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아, 이거 저번 라이브부터 이거 댓글만 올라오면 갖다가 를 해야 되니까 사람들이 무서워서 댓글 올리겠나 나 계속 이런 생각 드는데, 근데 어차피 또 여러분 또 라이브의 재미가 또 이런 거예요. 또 제가 청년 자영업자 커피숍 하시는 분이랑 상담을 한 거 올렸잖아요. 보신 분. 근데 거기에 제일 댓글이 많이 달리더라고요. 그 자영업자가 한국에서 슈퍼 을이에요. 사람들의 감정의 쓰레기통이 있다면 자영업자가 감정의 쓰레기통 역할을 하고 있구나. 그러니까 나는 그게 놀란 게, 인사를 사람이 그게 자영업을 하는 카페 주인이건 부하 직원이건 뭐건 어떤 사람이 나한테 인사를 하는데 내가 그거에 응대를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게 그건 약간 정상적인 모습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허그님이 말한 거, 팔아주러 온 게 어디임? 팔아주러 온 게 어디더라도 사람이 인사를 하면 마주 인사를 해야지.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 이겁니까? 거기에 이제 허그님 도마에다 올려. <laughs> 아니, 여유가 없어도 인사를 해야지. 직장 상사가 왔어 그러면 여유가 없다고 인사 안 합니까? 그게 약간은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삶에 여유가 없어요. 근데 여유가 없는 사람도 직장 상사가 왔어 그러면 인사 꾸벅합니다. 어떤 사람이 인사를 하는데 거기에 내가 응대를 안 해도 되는 상황이라는 게 이 세상에 어딨냐고요. 이 세상에 그런 게 어딨어. 아니, 그게 학생이건 학생이 선생한테 인사를 하건 가게 주인이 손님한테 인사를 하건 부하 직원이 응? 직장 상사한테 <laughs> 인사를 하건 어떤 사람이 인사를 하는데 그거에 내가 응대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는 거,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고. 그거는 그런 걸 가진 사람들이 잘못된 게 아니고 다 바쁘고 아프고 지쳤나 보다 함이라는 게 사람들이 삶이 팍팍하고 아프고 지쳐서 바빠서 인사를 안 했다는 사람한테 그 사람의 바이어가 인사를 했을 때 그 사람이 인사를 안 할까요? 마주? 무조건 인사를 해요. 근데 커피숍에 들어갔을 때 오는 인사는 내가 안 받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직장 상사한테 꾸벅 인사하면서 가게 주인이 인사할 때는 제가 바빠서요 라고 합니다. 그거는 뭐 사람들이 잘못했다 뭐 이런 게 아니고요. 어떤 그런 문화가 있어요. 예. 집합적인 거니까 뭐 개개별 사람을 깔 문제는 아니고요. 뭔가 하여튼 자영업이 되게 한국에서 슈퍼 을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낯가리는 거 아닐까요? 바이어 처음 만난 사람한테 낯가릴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자영업자한테만 낯을 가린다는 거예요. <laughs> 지하철에서 내가 짐을 엄청 무거운 거를 들고 있는데 처음 만난 사람이 잠깐 제가 들어드릴까요? 했을 때 아무 말도 안 합니까? 아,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합니다. 처음 본 사람한테도. 이게 훈장질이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에 계셨던 분들은 타이밍을 놓쳤어요. 제가 내성적이에요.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자영업자 사장님이 인사하시면 예, 안녕하세요. 그냥 그 정도 하세요. 뭐 어려운 거 아닙니다. 그거를 왜 내가 안 했는지를 생각하는 게 그냥 안녕하세요 하는 것보다 더 어렵습니다. 예, 그냥 안녕하세요 하는 게 더 쉽습니다. 그런 생각이고요. 털개님, 두려움이 많은 성격, 겁이 많은 성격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모든 시도에 있어 기세 있다기보단 주춤하게 되네요. 따지는 게 많아서 그런 거겠죠. 두려움이 많고 겁이 많은 성격은 또 그거대로 장점이 있습니다. 실수를 덜하고 만약의 사태를 대비하는 주의를 잘 살피는 성격인 경우가 많거든요. 그럼 그 성격은 나쁜 성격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근데 이제 저러다 보니까 내 직업이랑 안 맞는다, 이제 이런 경우는 문제가 될 수 있는데 그런 경우는 들어봐야겠죠. 근데 그 성격 자체로는 괜찮습니다. 그거 어때요? 실수 안 하고 좋지. 미리미리 대비해서 좋지. 내 생각에는 이런 성격도 장단점이 있고 저런 성격도 장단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되게 막 기세가 좋은 성격이에요. 추진력이 있고 뭐든지 그냥 막 따지는 거 없이 하는 성격이에요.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가 생길까요? 그런 사람은 투자를 너무 쉽게 했는데서 나중에 돈을 잃어버린다든지, 아니면 말을 너무 쉽게 해버려서 등 돌리는 사람들이 많다든지, 이제 이런 단점을 겪겠죠. 그래서 이런 성격은 이 장단점이 있고 저 성격은 저 장단점이 있습니다. 성격을 이동할 필요는 보통 없어요. 이동하고 싶어하는 경우는 그거의 장점만 보고 있기 때문이지 보통 단점은 보고 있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내년에 한번 한국에 갔을 때 아무래도 제 구독자분들이랑 이쯤 되면 한번 단체 미팅을 한번 해야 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토크 콘서트요. 토크 콘서트 어떻게 하는 거예요? Put your hands up 이러면서 토크하나요? 강연이랑 토크 콘서트가 어떻게 다른지 아시는 분? 아, 똑같은 거예요? 아, 레인부츠와 장화의 차이 같은 거였군요. Q&A는 저는 재미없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관심 있는 건 되게 개인적인 거에 관심이 있거든요. 취미 뭐예요? 뭐 이런 식의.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를 볼 때 그 사람한테 아무런 관심이 없거든요. 저는. <laughs> 그 사람이 말하는 내용에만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자기 얘기를 하기 시작하면 좀 지루해집니다. 예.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 만약에 팔로우하는 사람이 자기가 저는요 무슨 요일에는 뭐 하고요. 그러면 이제 그 순간에 저는 관심이 뚝 떨어집니다. 그걸 내가 왜 알아야 되지?
<laughs> 근데 이제 그 사람이 자기 내용을 얘기할 때는 되게 좋아요. 그 제가 봤을 적에는 제가 제 개인적인 얘기를 하잖아요. Q&A를 하잖아요. 그러면 환호가 터집니다. 그 매니아가 누구든지 있거든요. 그 매니아만 좋아하는 거야. 일반적인 사람은 관심 없습니다. 재미없어져요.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거기 갈 정도면 이미 매니아예요? 매니아 모아놓고 혼자 혼자 헛짓거리 하는 거라고요? 하긴 또 그 말도 좀 맞긴 하네. 아, 그 말도 맞긴 해. 유튜버가 뭐 미팅한다고 내가 나가? 나 절대 안 나오거든요. 근데 거기 갈 정도면 매니아. 그거는 맞는 말이네. 제가 생각을 잘못했네요. 아, 그러면은 예, 생각 아예 바꿉니다. 그날은 Q&A 할게요. <laughs> Q&A 하고 좋아하는 색깔, 취미, 예, 좋아하는 스포츠 뭐냐. 여러분, 농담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살펴들 들어가십시오. 예, 감사합니다.